아직 저 4번 핑에 있어요. 언덕에. 빼꼼빼꼼.
응, 나올 때가 됐는데, 4번 핑 그러면? 아, 근데 쟤네 안 나오겠다. 아, 별로 진입한다. 아, 씨. 야, 왔다 갔다 하자. 일로 와봐. 너부터 가자. 너부터 가자.
나부터 가자고?
너부터 가야 돼. 저기 막을 수 있는 사람만 갈 수 있는 거잖아.
언덕에 있어요.
씨. 못 막으면 못 가잖아, 여기.
더 해봐.
일로 와. 뒤로. 나 있는 대로 와. 어차피 미래가 없어, 우리. 쓸 수 있는 미래가 없어. 저 차 박혀 있는 거 아니지?
아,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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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
어, 기름이 없다. 씨발, 좆됐다, 이거. 야, 차 온다, 조심. 어, 거기 기름 혹시 없냐? 어, 나와서 있으면 안 돼요.
어.
타, 타, 타. 기름이 없는데? 조졌네? 1번 미안하다. 기름이 없다. 기름 생각을 안 했다.
야, 아랫집에 있어.
알았지?
아, 아랫집에 있어.
기름 없어. 우리 그냥 달릴 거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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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여기 안에 들어가요, 안에, 안에.
어우, 씨.
오, 이제! 나와요. 지금 나 올라가는 거야. 야, 괜히 올라왔다. 씨, 쏠 수가 없네. 우리 1번 살아있네.
헐, 좋다.
야, 근데 너 어떻게 나오냐?
나?
여기 하나랑 4번 핑 하나.
내 윗집에도 있다.
근데 네 윗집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어, 오케이.
여기, 절. 4번 핑.
아니, 윗집 해줄게, 내가 해줄게. 윗집에 어때? 어차피 윗집 너한테 붙이는 건 내가 봐줄 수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붙일 때 다른 애들도 다 저기 볼 거야, 아마.
아, 그냥, 어, 알고만 있으면 돼.
근데 여기서 각이 넘어오는 것만 볼 수 있어.
보여가지고, 쪽이랑.
4번 핑 2층에 하나.
어? 잘못 던졌다. 우리 중에 한 마리 붙어 있어요?
네.
위에 세 마리. 위에 차 타고 내려간다.
아, 저건 버려, 그냥. 저건 버리는 게 맞아. 야, 너 내려올 준비해.
아, 나 내려갈 거야.
우리 여기 앞담차 써야 돼. 깜짝이야, 이 새끼. 저기 있다. 뭐야. 와, 이게 이렇게 들어와? 연막 좀? 나 살릴 수 있어. 거기 말고, 그냥 앞에다, 앞에 까줘, 앞에. 오케이.
나이스.
야, 2번 핑에 있고, 나 살릴 수 있어. 그냥 그 앞에서.
할게요.
야, 저 오른쪽에서. 어차피 지금 여기서 살려.
연막 깔아줘?
아니, 안 까도 돼. 아, 더 들어와야 돼. 야, 우리 오른쪽 잡아야 되거든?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다 넘어가. 달려, 달려. 이내, 이내. 살때 동안 이내. 하나씩 먹어, 하나씩. 저기.
먹을 데가 없잖아. 뒤로 가야겠다.
아니, 갈 거면은 저까지 가야 돼, 저까지.
형사 되지?
쏴도 되지. 다 쏴야 돼, 우리. 나오는 거 다 잡아야 돼. 이제만 안 하면 돼.
아, 저,
네, 차 나오는 것만 조심. 오른쪽 차 나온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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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왼쪽. 간다.
오른쪽 2번이 좀 더 유리하다, 근데. 왼쪽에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뭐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인원이? 야, 앞에 둘. 제 마지막.
어, 앞에 하나. 앞에. 4번. 4번에서 4번. 4번 쪽이야, 4번 쪽.
4번에 4번 라스트야.
아, 4번에서.
얘 연막 펴놨다.
음.
무리 안 할게, 그냥.
가도 돼?
어, 까?
네, 폭 가도 돼요. 연막에다. 4번 연막에다가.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걸 먹네?
아이고, 아, 이러면 맞네. 야, 씨.
아, 미안하다. 근데 1번한테, 씨, 버릴 수밖에 없었다. 이름이 없어가지고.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럼 막판에 치킨 먹어서 다행이네.
그러게.
아.
근데 진짜 어려운 거 먹었네.
그러니까.
<laughs> 오토바이로 실어 나르기 하고. 와.